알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 전에 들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지난 총선과 대선 당시에 이제 폭탄주 수백 잔을 서로 마시면서 함께 손발을 맞췄던 파트너였기 때문에 이번에 좀 이렇게 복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그 누가 그래요? 수백 잔 마셨다고.
아닙니까? 이건 어디서 나온 이야기입니까?
아니, 저거 세고 마십니까? <laughs>
수천 잔을 마셨네요.
네, 쭉 통, 합산하면 총량이.
아, 몇, 몇 번 했죠.
네.
네. 양정철 전 비서관은 이 년 만에 돌아오는 게 아니고 참여정부 이후로 방석이 없었습니다. 음. 앉을 자리가. 그러면서 늘 회자되고 거론되고 일을 하고, 거꾸로 얘기하면 굉장히 능력이 뒷받침되는 분이다, 이런 생각이고요. 어, 민주정책연구원, 뭐 자유한국당도 여의도 연구소가 있잖아요.
예, 여의도 연구원.
어, 근데 이게 그냥 정책연구소만은 아닙니다. 정책을 전략화시킨다든가 전략 그 자체를 또 조사하고 수립하는 일도 또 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영예 제목은 이제 정책연구원이지만 그래서 민주연구원으로 바꿨어요. 그냥 연구원으로.
음.
그래서 연구원 독자적 완결적으로는 못한다.
네.
이게 음, 정확한 얘기 같습니다.
그때 그 대선 직후에 우리 여기 계신 최재성 의원하고 양정철 전 비서관이 여기까지다, 이제 떠나겠다라고 거의 동시에 최 의원님은 페이스북에다가 양 비서관님은 이제 기자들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냈는데 그 전후에서 최 의원님이 뭐 양 비서관님한테 미안한 일이 있었다 그러는데 무슨 말이에요, 그게?
아, 이제 막상 양정철 비서관이 말이에요. 음. 막상 양정철 비서관이 말이에요. 음. 정권 교체하고 문재인 정부 출범하자마자 초기에 청와대나 어디 갔다 그랬으면 어땠을까요? 그걸 너무 잘 아는 사람이고 또 자신에게 더 씌워진 참여정부 시절의 그런 사실 왜곡된 사실에 입각한 이미지 뭐 이런 건 너무 잘 아는 분이기 때문에 스스로 이렇게 떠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떠나는 데 주인공은 양정철이다.
음.
그런데 공교롭게도 제가 새벽 세 시인가에 올렸거든요.
예.
지리산에 와이프하고 갔다가요.
음, 그것 때문에.
그런데 두 시간 전인가 올렸더라고.
음, 음.
그래서 전혀 그거는 뭐,
양 비서관은 한 시 정도에 올리고 한 세 시쯤
음,
아, 그랬을 거예요.
올리시고, 예.
내, 내
아, 그,
이심전심이신가 보다.
기억으로는.
그 좀 가렸다.
<laughs>
양 비서관의 그.
예.
어.
예.
그런데 저는 양 비서관은 대선 그 선거일 전까지 고민했으리라고 봐요. 저는 불출마 선언하고 대선 치르면서 일찍 입장을 어, 정리한 게, 저는 국회로 다시 와서 당을 끊임없이 혁신하고 또 총선 대선에 기여할 수 있는 제 적절한 역할을 그렇게 봤던 거기 때문에요.
아, 마음을 비우셨.
양 비서관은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을 복잡하게 마지막까지 그야말로 결단 이런 형태로 막판에 하지 않았나 해서 죄송하죠. 같은 날 두 시간 차이로 해버려가지고 <laughs> 주인공 옆에 그냥 조연이라도 했으면 되는데
음, 음, 음. <laughs> 그 양정철 전 비서관이 간곡한 당부를 하나 드립니다. 우리는 저들과 다릅니다. 정권 교체를 갈구했지만 권력을 탐하진 않았다. 또 좋은 사람을 찾아 헤맸지 자리를 탐하진 않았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문구를 보면 간곡한 당부를 민주당한테 한 것은 염려의 마음도 표현을 한 거죠. 어, 저들과 달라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민주당이 지금까지 쭉 해온 걸 보면 아, 그 국민들의 평가는 어, 얼만큼 다른가? 어, 그렇게 달랐나? 별로 다르지 않지 않은가? 이제 이런 어, 그런 염려가 현실이 된 것 같다라는 그런 이제 생각을 해보, 해보면서 아니.
마지막에 꼭 비수를 하나 딱.